지립니다 진짜.
평화가 함께하시.
가버려 이 녀석아. 되겠냐고. 말이 안 되죠. 이기면 며느리도 못 이겨 이거는. 이거는 선혈포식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그림자 질주라서 별로 무섭진 않거든요. 근데 진짜 선방했어요. 전판에 그 정도면 만족스러웠다. 일단 얘부터 노리긴 노려야 될 것 같아요. Nice shot. 몸으로 가려주고 한 번 더. Nice. 가버려! 이 녀석아 제발 죽여줘! 이걸 못 잡냐고! 레전드 사건, 레전드 사건! 괜찮습니다. 이제 나 불빛 밝혀줄게. Nice! 아, W 피했어야 되는데. 아, 너무 아쉽다. 신청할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좋아요. 아니, 이게 뭐야? Oh my god! 아니, 블리츠 개고수인데? 진짜 진짜 쌉인정입니다. 일단 제껴볼까요? 이 판단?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아름다워요. 아니, 개빡고수야 이 사람. 이야, 이겼다! Nice shot! 블리츠 판단 지렸습니다. 진짜 방금 그 판단 <laughs> 진짜 완벽한 플레이였습니다. 어이, 엄청났어요. 오케이, 좋았어요. 오, 깔끔한데? 렌가 기사회생. 오케이, I know that. 히야 타줄게요 쌤. 미안합니다. 버려도 되죠 쌤. 슛! Oh my god! What the fuck? 어? 왜 안 타져 이거? 진짜 망했냐 롤? 아, 미안해요. 아, 내가 너무 어정쩡했어. 걔 어벙한 거야. 가버려 니 녀석아. 블리츠 nice입니다. 운전기사 reroll 복원 주작 빨리빨리. 맛없다. Reroll. 오케이, reroll. 더 맛없는데요? 아, 조졌네. 너는 나한테 못 쓰잖아. Nice shot. 대지각성 아니죠 상대. 대각 아닙니다. 천천히 천천히 해야 될 듯.
Nice shot. 이런 거의 무조건 이기지 않았나요? 가버려 이 녀석아! 깔끔하게 승리! 파이크한테 궁 쓰고 바로 상대팀 제드 눌러주는. 깔끔했잖아요. 맛있잖아. 요거는 프리즘보다 전설 2개 가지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요우무 하나 필요하고요. 여기다가 독사의 송곳니까지 가지겠습니다. 왜 독사의 송곳니 갔냐? 바로 이 녀석 때문이죠. 그리고 원칙의 원형낫은 나중에 가지겠습니다. 이템 다음으로 좀 가지겠습니다. 뭐야 저 녀석. Oh my God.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집중하세요.
Nice shot. 좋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Nice 블리츠크랭크. 아니 왜 이렇게 잘하는데 미쳤냐고.
평화가 함께하시길.
Oh my God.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와! 듀앙! 근데 일단 빨줄게요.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제가 기력이 없어요, 쌤.
집중하세요. 사 엘라 사 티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laughs> Nice! 블리츠 주엔장 뭐냐고! 지립니다, 진짜!
가엠나 티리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버려, 이 녀석아!
라스리안 온디.
되겠냐고! 말이 안 되죠, 이기면!
집중하세요.
며느리도 못 이겨, 이거는! 자, 이거 선택해주세요. 물관, 5월, 무작위 파편. 물관! 블리츠까지 물관 나왔어요. 오케이, 깔끔하게 물관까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옥불 갑시다. 아, 근데 저희 그 투네이션의 그 미션 혹시 열린 거 아시나요? <laughs> 아, 농담입니다. 그래도 좋아요. 피해주고. Nice. 가버려! 아, 이게 안 죽어! 안 돼! 아! 아니, 이게 안 죽어? 아, 너무 아쉽다. 아, 죽었다 생각했는데. 아, 너무 안일했다, 그죠, 님들? 와, 블리츠 is good! 미쳤냐고, 진짜! 와! 근데 방금 나 스킬 못 맞춤? <laughs> Nice shot! 조세베네! 깔끔하게 승리! 블리츠, 블리츠, 블리츠! 또 너야! 왜 이렇게 잘해? 완벽한 플레이 보여줘서 감사합니다. 네네네. 이건 세릴다 찍어서 가지겠습니다. 세릴다 꼭 필요하기 때문에 무조건 가져야죠. 오케이, I know that, I know that, I know that. Oh my gosh! Are you crazy? Fuck yeah! 와, 블리츠 크랭크! 진짜 이 사람은 말로 안 합니다. 그랩으로 말해요. 이렇게 몸으로 말하는 사람이 제일 좋거든요. 이거는 공속하고 스킬 가속 가지고 하나 더. 이거는 물관 18까지 갖추면서 미친듯이 물관 높여주겠습니다. 지옥전도체 우주의 중심. 오케이. 제가 잘해볼게요. 얘부터 노려도 되지 않나요? 붐! 궁 써주고 가버려! 좋습니다! 죽었어요. 나이스 샷! 깔끔하게 세트 막타! 이거는 아이오니아 팔아주고 원칙의 원형낫까지 가주면서 막템 만들어주고 추가 능력치. 이거 솔직히 치명타 아니면 이속 가야 되는데 요거는 이속 가주겠습니다. 지금 신발을 팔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속이 좀 높아져야 되죠. 응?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얘 죽었다 치자. 가버려 이 녀석아! 좋습니다! 완벽한 호흡! 결투의 대가까지! 결대가 이제 공격력이 늘어나잖아. 그죠? 이렇게 하면 공격이 늘어나기 때문에 결대 같습니다. 이거는 추가 능력치 스킬 가속 갑시다. 스킬 가속 가지고 그 다음에 추가 능력치 이속 가줍시다. 이속 가지고 나머지는 이제 스킬 가속 주스랑 힘의 주스 마셔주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케이. 거학, 지옥전도체, 눈알광선, 우주의 중심. 나이스 샷! 조세메레! 카트! 아! 얘 왜 이렇게 쌤? 오케이. 와! 블리츠 크랭크! 막타까지 지렸습니다! 블리츠 개잘해! 깔끔하게 승리! 사실 버스 좋습니다.